8시 반인데 속속들이 이제 차들이 들어오고 9시에 출발합니다. 9시에. 자, 지금 매점의 문을 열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살짝 둘러보고, 자, 갈치 밑장대 1.8짜리나 1.6짜리 뭐 어마어마합니다. 갈치 밑장대를 한번 찾아보고, 에이 모르겠다. 야, 돌아버립니다. 지금 통영 쪽으로 향하고 있는데 지금 비가 계속 내리고 있네요. 아, 낚시할 때는 비가 그쳐야 되는데. 지금 자리 추첨을 했고, 저는 오늘 자원해서 풍자리에 앉기로 했습니다. 다리가 조금 불편하긴 한데 열심히 또 해봐야죠. 자, 지금 통영에 도착해서 지금 점심 막 먹고, 또 멋진 바다를 또 한껏 담아봅니다. 앞에는 바다요, 뒤에는 산이요. <laughs> 아, 역시 또 바다 냄새 맡으니까 기분이 또 업됩니다. 오늘 우리가 타는 배는 20명. <laughs> 자, 이 추운데 지금 목욕하네. 자, 우리는 영운항에서 식사를 하고 지금 12고개를 넘어서 요 갈매기 피싱을 왔습니다. 지금 다음에 또 뭐 차 하나 들어오네 또. 아, 근데 배가 의외로 작네요. 오늘 저는 1번입니다. 이뻐, 이뻐. 야, 이거 수해로 끌고 가서 쭈꾸미 낚시하면 죽이겠다. 아이고, 힘들어. 땡. 이 컷을 두고 하나 이렇게 쫙 찍어봤습니다. 출항합니다. 출항. 출항.
해 넘어가는 거 봐. 와, 아쉽다. 아, 죽이네. 자, 지금 8시 반입니다. 우리는 지금 안 나와가지고 갈치가 자리를 지금 한번 너부리 자리 이동합니다. 지금 갈치 두 마리인데 한 마리를 좀 포를 뜨고 삼치 지금 네, 다섯 마리 잡아요. 아, 10시 반이 넘어갔는데 뭐야 시끄럽게 요 안에 지금 <laughs> 이 안에서 지금 뭐 어? 삼치 새끼들은 막 두 마리씩 들어가갖고 반장하겠네. 참말로. 해가 어딨어? 아, 해란다. 달이 어딨어? 저렇게 달도 잘 잡아옵니다. 이야, 이거 갈매기들 아주 이제 끝나는 즈음에 밥을 막 집에 던지시니까 다 몰려들었네. 어이구요, 저 뒤에도 한 무더기, 여기도 한 무더기. 이 자식들. 와, 먹어라. 아이고. 이게 뭡니까, 이게? 응? 지금 새벽 3시가 다 됐는데, 참, 이게 쪽팔리게 이게 뭡니까, 지금? 삼치 한 10마리 정도 하고, 갈치 한 대마리? 에이씨. 저거는 미끼요. 야, 이거 갈매기들 아주.
이제 끝날 즈음에 밥을 막 집에 던지시니까 다 몰려들었네. 어이구요. 저 뒤에도 한 무더기, 여기도 한 무더기. 이 자식들. 와, 또. 먹어라. 아이고. 이게 뭡니까, 이게? 응? 지금 새벽 3시가 다 됐는데, 참, 이게 쪽팔리게 이게 뭡니까, 지금? 삼치 한 10마리 정도 하고, 갈치 한 대마리? 에라이, 저거는 미끼요. 이게 뭐 난장이에요, 난장? 갈치 파는 난장이요? 아, 참.
하도 안 나오고.
그래도.